내 거미줄을 정확히 눌러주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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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유괴당했는데요?
와,
어?
뭐예요?
와, 저분 일 분 뒤면 가시는데?
그 와중에 이분 스나스킨 샀네.
승민이요?
이분 현질에서 샀어요, 이거.
와,
봤어요, 현질하는 거.
<laughs> 와,
어머.
꿰뚫는 함정.
뭔 샷이야, 이건.
<laughs> 아, 근데 어느 감도를 사- 써도 상관없긴 한데.
내게 맡겨.
그건 그렇죠.
어느 감도를 써도 다 잘 맞긴 하는데,
고요함을 꿰뚫는 함정.
뭔가 더 에임에 집중해야 된다는 느낌?
아,
에임, 약간 더 집중해야 돼서, 뭔가 에임에 더 집중하게 되지 않아요? 감도 높이면?
전 오히려 감도 높이면은 에임에 신경을 안 써요.
와, 어떡해. 예? <laughs>
아, 이분 뭐야? <laughs> 아니, 에임이 어떻게 이렇게 가?
아니, 에임이, 에임이 벽을 뚫고 갔는데?
<laughs> 진짜 핵, 이거 핵 정지 안 먹어, 이렇게 해도? 왜 얘는 밴을 한 번도 안 먹지? 이제 승민이 봐야겠다. 제대로 가는 승민이. 확실히 그마는 박조기기를 너무 잘해요. 와,
와, 아니, 뭐야. 아니, 근데 반응 속도, 반응 속도가 말이 안 되는데요?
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, 이게 젊음의 힘인가? <laughs> 앞으로 깝치지 마시. 근데 이, 이분 사플은 또 안 해요.
스피커요.
와, <laughs>
보이지도 않았는데 맞았는데? 이게 렌더링 오십의 힘? 저도 렌더링 오십으로 바꿔요.
아니, 어, 근데 렌더링 오십은 너무 눈 아프던데.
적응하면 또 편해요.
저 옛날에 오십 쓰긴 했어요.
저는 아예 똥컴 시절에 팀포트리스라는 게임 했거든요.
네.
그때 그래픽 완전 낮춰가지고
와,
어느 정도냐면 팀포트리스로 블루 스크린 뜨는 수준이었습니다.
레전드. 열 시 넘었는데 저분 왜 강종 안 돼요?
와, 신고하죠? 뭐 이분은 약간 포지션이 너무 정직하다니까요.
그렇긴 해요.
와, 근데 승민이 화면 그냥 항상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하네. 어떻게 중앙에 저렇게 고정을 잘하지?
와, 째는 건 저랑 다를 게 없네요, 그냥.
와.
와, 저 뭐예요? 뒤에서 젊은 게.
와, 아니, 뭔, <laughs> 이게 왜 맞아?
아, 저도 젊을 때 저 정도 했을 텐데. 옵치 하니까 늙더라고요.
와.
옵치 하니까 오히려 늙어요, 근데.
갑자기 핵했는데?
아니, 저런 무빙, 근데 그마에서 받겠냐고. 무빙 다른데.
와.
<laughs> 저런 무빙. <laughs> 오히려 단순해서 못 맞춰.
와, 나잖아, 이거. 아니.
와, 레전드시네요.
와.
엠지. 아, <laughs> 승민이 박제해야겠다.
와, 저한테 친추 보냈어요.
와, 전 화장실 갔다 올래요.